네, 안녕하세요. 이삭입니다. 오늘은 클래시 오브 클랜 좀 있으면 네, 그 클랜전을 할 네, 계획인데요. 네, 저는 없습니다. 못해가지고. 못해가지고. 꼴등이 누구냐면 김태훈이라는 네, 분도 분인데 뭐야? 아니, 에? 저보다 홀이 높네요. 그래서 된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되게 그 사월 치고는 네, 어, 실력이 조금 어, 부, 음, 부, 부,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그래요, 뭐, 네. 저보다 잘하겠죠. 어, 그래서 하겠죠. 저는 일단 뭐 쳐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오랩 자이언트를 네, 저한테 주셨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뭐 여기 뭐 그냥 뭐 쳐들어가면 되고 뭐, 네, 쳐들어가면 됩니까 뭐, 네, 그죠? 네, 뭐 인생 뭐 그렇게 사는 거지 뭐, 그죠? 뭐. 일단 여기 박격포가 있으니까 이쪽에 박격포가 있으니까 뭐 어디 쪽으로 가냐면 일단 여기 있네요. 음, 안 나오네요. 안 나오네. 어, 안 나오네. 나이스. 쳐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죽는다. 몰려다니면 안 된다. 일단 어 다른 건 다 물려두고 일단 어 저는 트로피에 욕심이 있다고 말, 전에 말씀드렸는데, 아, 엘릭스 다쳤네요. 엘릭스 다쳤습니다. 아, 엘릭스 다쳤네요. 아, 좋습니다. 가자. 그렇지. 달려, 달려. 부사버려, 그냥 부사버려, 그냥 아주 그냥, 어, 작살을 내버려라, 박격포. 아, 아, 대포하면, 아, 진 듯, 아, 아, 아닙니다, 여러분. 자이언트라고 있어요. 자이언트 부시고 있어요. 지금 녹아요, 지금. 아, 아 녹는 건 아닌데, 그, 잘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하고 대포를 그냥 작살을 내버려요. 올해 자이언트. 나이사. 나이사 그냥 완판이 그냥 아주 그냥, 와우, 멋지게. 멋지게 아주 그냥, 어, 하고 있어요, 지금. 끝났네요, 뭐. 장벽 부수고 난리 났어, 아주 그냥. 어?
부셨어! 완판! 완판 제이고요. 삼십사 개. 삼십사 개 진짜 와. 대박이네요. 대박. 다 쳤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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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릭서를 써야 되니 빨리. 지원 부탁드립니다. 와! 이게 엘릭서였으면 좋겠다. 어. 하고, 저는 여기와 다 졌습니다. 질릅니까? 에? 아, 못 지를 것 같습니다. 네. 자, 이것으로 뭐, 음, 음, 엔딩하는 건 좀 그런데. 어? 이게 썼네? 잠깐만. 그러면 이거는 취소해버리자 그냥. 뭐 어차피 왜 엘릭서 뭐 너무 많아가지고 그죠. 네. 이거 쓰면 거의 다 날라가네. 이득이네. 여기다 할까요? 그냥 여기다 하겠습니다. 삼십 분 뭐 그냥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삭이에 뭐 클래시 오브 클랜 이렇게 한다 보여드린 네, 영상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좋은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